뇌졸중은 뭡니까?
뇌졸중은 뇌로 가는 혈관이 막히거나 터져가지고 뇌가 상하는 병을 말하는데요. 크게 뇌출혈하고 뇌경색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. 뇌출혈은요, 뇌혈관이 터져서 뇌 안에 피가 고이는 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뇌경색은 그 혈관이 터진 게 아니라 막힌 거예요. 막혀서 뇌가 손상되는 병을 생각하시면 됩니다.
한방에서 볼 때 뇌졸중 어떻게 봐야 됩니까?
네, 네. 우리 이제 뇌졸중이라고 얘기하는 거 중풍이라 그러죠.
아, 중풍.
근데 중풍은 뭐냐면 갑자기 바람을 맞아서 팍 쓰러졌다. 적중해서 쓰러졌다. 중풍인데요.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 따르면 이천십사 년 오십삼만 명이었던 뇌졸중 환자가 지난해 오십구만 명으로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니까 오래 살면 살수록 중풍은 가까워진다. 그러니까 되게 슬픈 일이지만 우리가 이걸 좀 꼭 알으셔야 돼요.
네. 저 같은 경우는 뇌졸중 하면 겨울에 추우니까 뇌혈관이 잘 막히고 터진다고 생각했는데 여름에도 뇌졸중을 조심해야 되나요?
예, 맞아요. 여름에도 많습니다.
어.
예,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통계를 보면 지난해 일, 이월에 발생한 그 뇌졸중 환자가 삼십구만 명. 근데 칠, 팔월은 사십일만 명. 예.
더 많아졌네요.
예, 아무래도 여름 되면 탈수가 되고 많이 피로하잖아요. 탈수가 되면 혈액이 좀 점도가 높아지고 뇌경색이나 혈-, 혈전 발생하기 쉬워집니다.
그러니까 실제 영국 런던 대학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여름철 온도가 일 도씨 오를 때마다 뇌졸중으로 인한 사망률이 이 점 일 퍼센트씩 증가하는 게 조사가 됐고요. 미국 심장학회에서도 기온이 삼십이 도가 넘게 되면 뇌졸중 위험이 육십육 퍼센트까지 높아진다는 발표를 한 적이 있습니다.
이 뇌졸중 하면은 굉장히 이게 뭐 금방 빨리 치료해야 된다 이런 얘기 많잖아요.
그렇죠.
음. 골든타임은 얼마나 되나요?
예, 보통 이제 골든타임을 세 시간으로 봐요. 근데 세 시간이 뭐냐면 병원에 가는 시간이 아니에요.
아. 어.
병원에서 뭐가 들어가는 시간을.
아.
일 초라도 빨랐으면 좋고요. 뇌는 일 분만 혈액 공급이 차단돼도 한 이백만 개 정도 뇌세포가 죽는다고 해요.
네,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아, 좀 어지러운 거 아니야? 원래 좀 어지러우셨으니까. 어, 오늘 아침에 좀 약간 몸 컨디션이 안 좋은 거 아니야? 뭐 원래 그랬으니까. 이렇게 해서 지나가는 경우가 많으니까 사실은 평소보다 약간 심하게 어지럽거나 평소보다 아침 거동이 힘들다면 이때 번거롭더라도 좀 체크하신다면 제가 볼 때 정말 많은 중풍을 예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.